자, 이번 상대는 top 나르 대 카서스. 나르 어떻게 상대해야 될까요? 그냥 나르가 사정거리가 짧으니까 막타 치려고 할 때 여기 여기, 예, 한 대씩 이렇게 때려주시고, 나르가 이제 그 Q 사거리가 길어요. 그냥 그것만 조심하고 이제 때려주는 식으로.
퍼스트 블러드.
이거 터트리고 싶다. 근데 마나를 너무 많이 썼죠, 제가. 나르가 잘 살리네. 아, 살짝 거리를 좁히는 모습이죠, 나르가. 여기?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천천히 합시다. 나르 무빙 좋네요. 괜찮습니다. 여기? 이렇게 마나가 없잖아요. 그러면은 평타로 CS를 먹어주시면 됩니다. 요렇게 요렇게. 마이가 안 올 것 같은데 왠지. 와주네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안 죽습니다. 아, 야, 잠깐만. 아, 이러면 강제로 텔을 써야 될 것 같은데? 오케이, 텔 씁시다, 그냥. 뭐, 나르, 일단은 AD니까. 팔목보호대부터 봐줄게요. 6렙 이후에 원컵 날 수도 있어. 안전하게 합시다. 뭐냐? 어? 뭐죠, 이 새끼 이거? 그냥 싸웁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거는 탈리아가 밑에 보였고 마이가 여기 있으니까는 그냥 싸운 거예요. 탈리아가 아래쪽에 있는 걸 맵으로 봤어.
오케이. 이러면 나르 이제 빡치지. 게임 못하죠 이러면 나르. 억울해가지고. 약간 욕심을 부려봅시다. 여기까지 먹고 딱 귀환합시다. 오케이, 나이스. 일단 나르라는 챔피언 자체가 평타 사거리가 한 350인가 400밖에 안 돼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카서스가 훨씬 길다는 거 알아주시고, 그 다음에 나르가 이제 그 점프 뛰어가지고 들어올 수 있다. 이제 그렇게 거리를 좁힐 수 있으니까는 나르가 분노가 100이 될 때 들어올 거예요. 이제 그거 조심해 주시고, 그냥 멀리서 그냥 Q 갈구면 됩니다. 나르는 별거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이렇게 Q가 빠졌다? 그러면 이제 뭐 내 턴이지 뭐.
더블
좋습니다. 태포 먹어주고. 아하. 분노 타이밍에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CS 못 먹죠? 개꿀. 어떻게 할래? 아, 오픈이 나와버렸네. 아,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. 아, 더해. 아, 제발. 저런 김치식 오픈에 일단은 속지 맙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왜 이렇게 못하냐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인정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나르 무빙 지린다. 와, 씨, 개새끼 이거. 아, 장난 아니네요 진짜. 내가 너무 못한다. 근데 못하는데 게임은 이겼죠. 이 탑카서스는 그냥 이제 마음 편하게 하시면 돼요. 그냥 궁지원한다. 나는 살리면서 그냥 아래쪽이 이기는데 도움을 준다라는 생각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나르는 진짜 그 메가나르 때 아니면은 메가나르 때만 조심하시면 돼요. CS 차이는 확실히 나죠. 킬도 내가 많이 먹었고. 근데 뭔가 반반 가기 싫다. 내가 얘한테 지는 게 너무 화가 나.
아, 미안. 야, 에바잖아. 장난 아니네. 전령을 먹어줬으면 좋겠는데. 오, 이거 안 좋아요? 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게임이 이상한데? 결국 우리 팀 이긴 줄 알고 깝치다가 게임 이상해졌죠, 지금?
학살 중입니다.
아, 저는 김치식 오픈에 지금 당해가지고, 아, 궁이 없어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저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해볼게요. 하, 이거 너무 띠껍네, 근데. 일단은, 이 라인전을 하실 때, 이 포탑 골드를 뜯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저거 그냥 진짜 포탑 골드 뜯는 게 가치가 엄청 큽니다. 예, 포탑 골드를 뜯어봅시다. 이제 궁도 도니까 bottom에 지원도 해줄 수 있고, 나는 포고만 뜯으면 된다 이 말이야. 그렇지. 요걸 먹고 빨리 포탑을 밀어야겠죠? 우리 마스터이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. 형 이거 먹자 진짜. 어? 대포만! 아! 개! 아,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. 일단 궁이 있으니까는 슬쩍 볼게요, bottom. 살짝 궁 한번 써볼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쉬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형, 이거 깨자. 마이 형, 깨자, 빨리. 어? 뭐해. 포탑을 깨는 게 중요한데, 포탑을 깨야지, 형. 응?
너무 포탑을 일찍 깼죠? 야, 일로 와봐. 아, 좆됐잖아요.
적을 학살 중입니다.
Help 가능? 알리형 제발. 나 죽어 나. 어? 이 새끼 이거. 이 새끼 이거 선 넘는데요? 갑시다. 알리형 가자. 아, 죽어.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갑시다. 텔이 있으니까는 바로 그냥 텔 타고 옵시다. 아, 돈이 살짝 모자란다, 씨. 아, 이거 제발. 오케이, 그렇지. 일단은 리안들이 제가 봤을 때는 Q보다는 장판에서 오래 싸우는 것 같아서 애들이 다 Q로 견제하기보다는 이제 장판에서 이제 좀 오래 싸우는 애들이죠, 다. 얘도 그렇고. 그래서 이제 리안드리부터 갔습니다. 장판 뒤로 뒤지라고. 이거 올 수 있어, 비에고가. 살짝 빠져주고. 용이 나오네요. 이제 궁이 있으니까는 나르 텔 썼죠? 여기서 내가 나르 이기면, 야, 잠깐만. 야, 미안, 미안. 좆된 거 같아.
학살 중입니다.
일단 궁 써. 잡냐? 형, 어시 들어왔지, 그치.
적을 포탑 방패가 곧
지금 팀의 기여를 의외로 많이 하고 있죠, 제가? 좋습니다. 나르 지금 CS 65개. 아, 근데 카서스 너프가 너무 심해가지고, 어우, 정말 진짜 더 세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요.
포탑을 더블 킬.
카서스 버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라인 카서스 너무 힘들어. 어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냥 카서스가 이번에 뭐 Q nerf도 있고 뭐 리안드리도 좀 바뀌고 이 보호대도 막 너프 먹고 그 다음에 굼사도 너프 먹었잖아요.
학살 중입니다.
정말 이제 토 나오는 상황인데 그래도 뭐 변함없이 템이랑 룬 똑같이 가주면 됩니다.
더블 킬.
이게 그냥 제일 좋아.
진짜 너프를 제대로 먹었어요. 근데 진짜 약간 일단 1코어는 리안들이 무조건 고정, 그 다음에 신발도 마간신 무조건 고정, 그 다음에 2코어로 악마의 포옹을 무조건 가주시면 됩니다. 3코어로 조냐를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이제 망각의 구도 빠르게 살 수 있으면 빠르게 사주시면 됩니다. 망각의 구를 생각 못했네, 이 판. 이런 애들은 진짜 망각의 구가 필요해요. 너무 사기야. 이 새끼 이거 너무 사기입니다. 이거 진짜 피업이 말이 안 돼. 얘가 한번 싸우겠지 나랑? 내 앞으로 깝치면은? 나 같아도 싸우겠다. 그치? 인정? 이거 진짜 안 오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마이 오는 거 보고 뺐구나. 오진다. 조금, 약간 끝날 때? 요쯤. 룰루 공 끝날 때! 아, 안 죽네. 아, 너무 아쉽고요. 이기지 않을까? 이기겠죠, 뭐. 오케이, 저건 이겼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아, 마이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좋습니다. 그냥 성장이나 합시다. 아, 근데 진짜, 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이거는 의지가 보이죠? 탈리아한테? 이 게임을 절대, 자신들의 팀이 이기지 못하게끔 하는 그런 의지가 보이죠? 아니네? 깜짝 놀랐네, 진짜. 근데 이런 김치식 오픈에 절대 당해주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은. 저렇게 오픈 얘기를 해놓고 이제 상대방이 방심하게 만든 다음에 이제 기회를 노려가지고 제압을 다 먹는 이제 아주 역겨운 김치 오픈. 그런 거에 당해주지 맙시다. 어차피 여기 못 가니까는 라인이나 먹읍시다. top은 우직하게 밀어줘야 돼요, 밀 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어줍지 않게 저런 거 싸움 났다고 가주면 안 됩니다. 절대 안 돼요.
먹을 수 있는 거 와드도 돈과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먹어주세요. 요거는 지금 두 명이 죽었는데 만약에 여기 지금 용을 간다고 하면은 두 명이 죽어있는데 이거를 괜히 가서 막 이렇게 용을 막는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줘야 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요것도 먹어주고 다 먹습니다. 제가 그냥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까지 밀면 딱 좋겠다. 한번 딱 박으려나? 박아라 제발. 아, 까비. 오케이. 그래도 용 먹었죠? 나이스. 돈이 살짝 부족하니까 여기까지 먹어주고 갈게요. 이 정글을 먹는 거에 대해서 막 진짜 절대 정글은 정글 거라 절대 먹으면 안 된다. 예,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. 카서스는 내가 크면은 게임 이길 수 있어. 살짝 위험하죠? 원래 솔랭은 이기적이게 해야지 이겨요. 왜냐, 내가 캐리할 거니까. 잠깐만, 안 될 것 같은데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궁을 쏠게.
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날먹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꿀이죠? 잠깐만, 이건 좀 큰일 난 것 같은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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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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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이런 두꺼비 같은 거 상대방이 먹어야 되는 건데 이제 내가 먹으면은 하나 먹었는데 차이가 2가 나죠. 이거 상대방이 원래 먹어야 되는 거고 나는 안 먹어도 되는데 먹은 거라서 차이가 2가 나죠. 이렇게 카정 치는 게 엄청 중요해요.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야, 미안 진짜. 이건 돌아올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.
마무리.
서렌.